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Adelguy입니다. 오늘은 호주 Adelaide 이민의 매력을 4가지 이유로 소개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호주 이민을 고려하고 있다면 애들레이드는 놓칠 수 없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호주는 워라밸이 보장된 여유로운 생활, 아름다운 자연, 경제적 풍요함을 바탕으로 한 뛰어난 사회복지 시스템으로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민 오고 싶어하는 나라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호주의 다른 도시보다 왜 꼭 애들레이드가 좋은지 소개합니다. 1. 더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 호주는 한국에 비해 여유가 넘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애들레이드는 한결 더 여유롭습니다. 서울과 비슷한 사이즈의 도시에 132만 명이 거주하는 남호주의 수도이자 호주에서 다섯 번째로 큰 도시지만 30분이면 도시 어디든 출퇴근 가능한 점은 다른 호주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큰 장점입니다. 도시는 바다를 따라 형성되어 있으며 수많은 공원과 녹지를 도심 속에 유지하고 있으며 도심에서 1시간 이내의 거리에 호주 최고의 와인을 생산하는 드넓은 와이너리까지 방문할 수 있습니다. 2. 저렴한 생활비. 호주 다른 도시들에 비해 애들레이드의 집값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집을 빌리는 렌트비도 상대적으로 저렴해서 비용이 많이 드는 초기 이민 생활에 풍족한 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최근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시드니, 멜번의 70%에 육박하지만 이는 통계상 전체 판매된 집들의 중위값으로 드러나는 수치일 뿐 도심에서 같은 거리가 떨어진 지역에 비슷한 땅 넓이와 건물의 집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시드니의 40%, 멜번의 50%의 금액이면 충분합니다. 3. 보다 나은 기회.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은 이미 이민 2세들이 사회 전반에 진출해 있기에 이민 오신 분들은 높은 교육 수준과 완벽한 영어를 갖춘 이민 2세들과 경쟁할 수밖에 없고 한국에서 전공과 무관한 저숙련 분야에 취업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애들레이드는 다른 지역에 비해 동양인의 이민 역사가 짧고 이민자의 비율 역시 적습니다. 따라서 완벽하지 않은 영어를 가지고 본인의 전공을 살려 취업할 수 있는 기회가 타 지역보다 월등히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인구가 늘어나고 경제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만성적 인력 부족을 겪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취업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4. 안전, 치안, 교육. 애들레이드는 타 지역보다 치안이 좋으며 안전합니다. 2022년 호주 통계청 ABS 자료에 따르면 애들레이드의 전체 범죄율은 호주 평균보다 낮습니다. 특히 강력범죄 살인, 강도, 성폭행 등의 경우 호주 평균보다 훨씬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주 애들레이드는 세계적으로 우수한 교육 시스템을 갖춘 도시입니다. 유아교육부터 대학교 교육까지 다양한 교육기관들이 있으며 학생들은 자신의 능력과 관심 분야에 맞는 교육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도시보다 경쟁이 적어 적은 노력으로 더 좋은 학과에 진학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타 도시보다 어린 학생들이 마약과 범죄의 위험에서도 비교적 안전하다는 점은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 좋아지는 기후 환경. 애들레이드는 건조한 지중해성 기후에 만성적 물 부족을 경험했고 도시의 성장이 제한됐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기후변화는 이 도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적절한 강수량으로 점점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진, 태풍, 홍수 같은 천재지변이 없는 데다가 핵전쟁이 났을 경우 남반구에서도 남쪽에 위치해 있기에 어떤 학자들은 인류가 멸망할 경우 최후의 한 사람이 남아있을 확률이 가장 높은 도시로 애들레이드를 꼽기도 합니다. 6. 낮은 이민 점수. 호주는 이민이 까다롭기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하지만 호주 정부의 인구 분산 정책에 따라 애들레이드로 이민 올 경우 지역 점수를 추가로 받을 수 있어 타 지역에 비해 영주권을 받기 쉽습니다. 지금까지 풍요롭고 여유로운 문화가 공존하는 호주 애들레이드로 이민 오면 좋은 점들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애들레이드 이민 생활의 단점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이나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